아, 물이 좀 빠졌습니다. 지금 간조가 열두 시가 넘을 건데 지금 뭐 많이 좀 빠졌어요, 물이. 예. 지금 여기 야간 해루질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혼자인데 참 위험한 겁니다. 이게 원래 해루질이. 근데 제가 방향을 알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헤드랜턴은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야 됩니다. 왜냐면 하나가 예를 들어서 고장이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헤드랜턴 같은 경우, 배터리 같은 경우 더 준비해서 들어가세요. 이렇게 위험합니다. 예. 아, 날이 춥네. 저기 한 세 명 정도가 오네요. 예, 지금 현재, 예, 이렇게 지금 한 세 명 정도 오래요. 하나, 불빛이 세 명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면, 물을 빠질 대로 돌아다니면 그런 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아, 안 보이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 저게 그 엄청 큰 것도 있는데, 예. 여기 물을 빠질 때 들어가면서, 에, 아, 마스크를 해가지고, 마스크가 아니라 두건을 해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아, 들어가 버렸어요. 바로 당겨야 되는데 얘네들 몸이 움츠리면서 들어가 버려요. 에이, 안 보이네.
제 사람이 <laughs> 사람이 와서 그런가 막 들어오니까 그런가 저 사람들이 아 뭐라 해야 돼요? 왠지 쫓기는 느낌? 예. 여기 있지 않습니까? 예, 보이시죠? 이렇게 좌우 바로 빼야 되는데 쑥 들어가 버립니다, 얘네들이. 예, 이렇게 움츠리면서. 여기도 보이시죠? 예. 아무튼 좀 더 잡아보겠습니다. 아우, 불편해. 이건 <clears throat> 야, 아시죠? 맛조개. 에, 미처 물 안으로 못 들어가가지고, 물이 아니라 모래 안으로 못 들어가가지고 이거 살았습니다. 예. 없고, 아무튼 여기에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요. 자, 이게 살아있죠? 아마 이게 노란 조개일 거예요. 노란 조개. 예, 노란 조개 살아있습니다. 이거. 예, 지금 여기죠? 예, 이렇게 오므릅니다. <clears throat> 조개도. 예, 이렇게 촬영하면서 찍 이게 하는 게 힘드네요. 예. 아무튼 또 색다른 게 있으면 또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잘 안 보이죠? 저기 앞에 계시는 분이 낙지 잡으렀어요, 낙지. 예, 여기 이쪽 이쪽. 아, 초점이 안 잡힙니다. 아, 낙지 두 마리 잡았대요. 저도 물속에 하는 그 수중 랜턴이 있는데 안 가져왔습니다. 저기 저쪽하고 초점이 안 잡히네. 두 명이서 지금 낙지 잡으러 다니고 있고, 저기 사람 이제 오는 사람도 있고, 아, 이제 완전 간조거든요. 간조가 열두 시 삼십 분 사십 분 그 사이인데, 지금 이제 들어 좀 늦게 들어온 분들, 저분들은. 예. 제가 보이시죠? 예. 여기는 지금 낙지 잡으러 들어가신 분. 낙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골뱅이 물 빠질 때 이렇게 밀면서 이게 골뱅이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냥 주울 수 있습니다. 힘들어서 나가야겠습니다. 예, 여기 보이는 것은 예. 방향은 저기 지금 반짝반짝하죠? 빨간불이 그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물이 이제 뭐 들어오고 그러진 않은데, 예, 많이 잡았으니까 철수. 저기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것이 부사방조제.